안녕하세요. 7월 16일 모닝인사이트 아이티엠 반도체에 대해서 발표할 KB증권 리서치센터 통신장비 스마트폰 담당 이창민 애널리스트입니다. 발표하기에 앞서 먼저 해당 리포트는 어제 아침 개장 직후에 나간 리포트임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티엠반도체의 목표 주가 60,000원을 유지하는 이유는 기존과 실적 추정치 변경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이티엠반도체 2분기 실적을 영업적자 13억 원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 이는 직전에 발간된 리포트와 같은 수치입니다. 컨센서스에 부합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두 가지 악재가 있습니다. 북미 고객사의 무선 이어폰 수요가 우선 시장 경쟁이 심화가 되고 있습니다. 경쟁사들이 특히 작년부터 앞다퉈 이제 신제품을 출시를 하면서 시장의 경쟁 강도가 강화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내부적으로는 신모델도 부재가 결국 판매에 영향을 주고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북미 고객사 같은 경우는 2019년 4분기에 무선 이어폰 신제품을 출시한 이후로 최근 2년 가까이 신제품을 출시를 안 하고 있습니다. IT 소형 기기의 경우 신제품이 출하량에 미치는 영향이 절대적이기 때문에 이러한 두 가지 요소가 합쳐져서 무선 이어폰 출하 부진으로 이어지고 있고, 이는 아이티엠 반도체의 관련 실적을 저하시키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요인은 아이티엠 반도체가 북미 고객사 쪽에 보호회로를 공급 중인 스마트폰 모델들이 있습니다. 작년에는 총 4개 모델 중에 2개 모델에 보호회로를 공급을 했었는데요. 해당 2개 모델 중에 1개 모델이 다른 모델 대비 압도적으로 판매량이 좀 저하된 부분이 있습니다. 기존 예상 대비 판매량이 너무 저조해서 최근에는 단종되었다는 기사까지 나간 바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부담 요인으로 작용을 해서 스마트폰 관련 매출도 기대치 대비 적게 나타나고 있는 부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같은 두 가지 요인 때문에 실적 부진이 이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대신에 다음으로 아이티엠 반도체가 하반기에 또 환골탈태한 실적을 기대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실적이 부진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반면에 올해 하반기 실적이 turnaround 하면서 2021년 연간 실적은 매출액은 전년 대비 34% 증가, 영업이익은 50% 증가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전체 연간 매출액 중에서 하반기의 비중이 75%에 달할 걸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상반기 대비 3배 매출이 증가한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저희가 판단하는 두 가지 핵심 요인은 아이러니하게도 앞에서 말씀드린 상반기에 부진했던 그 두 가지 요인이 하반기에는 확 좋아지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3분기에 북미 고객사의 무선 이어폰 신제품이 2년 만에 출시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2년 동안 출시가 안 되었기 때문에 판매량이 상대적으로 부진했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당연히 2년 만에 출시를 하게 되면은 판매량이 기존 대비 이제 대폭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이에 따라 아이티엠반도체 관련 매출도 크게 확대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마트폰 관련 이슈인데요. 상반기까지 부진했다고 말씀드렸는데 하반기에는 올해 총 4개 출시가 전망되고 있는 북미 고객사의 스마트폰 중에서 3개 모델에 이 아이티엠반도체 보호회로가 탑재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작년에는 2개, 올해는 3개 이렇게 50% 늘어나는 수준이 아닌 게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작년에 나왔던 2개 모델 중 1개 모델이 판매량이 부진했었기 때문에 올해는 단순히 50% 이상의 거의 2배의 증가, 2배에 가까운 물량 증가가 좀 기대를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무선 이어폰에 더해 스마트폰 관련 매출도 좀 크게 확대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어서 하반기 매출 turnaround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티엠반도체 투자 시의 리스크 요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티엠반도체 같은 경우는 타 업체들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valuation이 다소 비싼 감이 있습니다. 이제 보통 저희가 자주 이야기 드리는 PE 기준으로 봤을 때 2021년 PE 같은 경우는 34.5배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2022년 수준으로 봤을 때는 20.9배 수준입니다. 일반적으로 IT 하드웨어, IT 부품 같은 경우에는 10배 내외에서 거래되는 경향이 많은데요. 다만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결국 valuation이라는 거는 기업이 어느 정도의 이제 수익성, 어느 정도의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가에 따라서 관점을 다르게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성숙기에 접어들어서 매출 성장폭이 제한적인 업체 혹은 수익성이 부진한 업체 같은 경우는 자연스럽게 이제 낮은 valuation을 받는 게 이제 합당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반대로 성장성이 높고 수익성이 좋은 업체 같은 경우는 경쟁 업체들 대비해서 더 높은 valuation을 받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티엠반도체 같은 경우는 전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타 경쟁 IT 하드웨어 업체 대비해서 valuation은 다소 비쌀지 모르겠지만 대신에 매출 성장폭이 훨씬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2020년 대비 2021년에 매출액이 30% 이상 증가할 거로 전망이 되고 있고, 2022년에도 2021년 대비 40% 이상의 매출 증가가 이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고려한다면은 경쟁 업체 대비 다소 비싼 valuation도 충분히 납득 가능한 수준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리스크 요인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마지막으로는 이제 주가 흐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제 아침에 이제 발간된 리포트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그 이후에 주가가 10% 증가했지만 저는 향후에 좀 더 upside가 있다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리포트 상으로는 다른 해당 value chain 내에 다른 경쟁 업체들 대비해서 주가 상승률이 다소 이제 다소 이제 낮았었기 때문에 더 주가가 상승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제 10% 주가가 오르긴 했지만 또 다른 업체들도 같이 주가가 올랐던 그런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북미 고객사가 하반기 신제품에 대한 이제 출하량을 20% 평년 대비 20% 증가할 것이라는 뉴스가 나왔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이제 어제 주가가 상승을 했지만 향후에도 또 주가 상승이 가능할 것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서 향후에 긍정적인 주가 흐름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7월 15일 모닝 인사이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